복귀! 아페이론!
하이바!
연극은 끝났습니다.
하이바!
가자!
必ず経験解放。
틀린 대답입니다. 범람, 지성의 형상.
부름을 받았습니다. 고통이여 떠나라.
前指示ストライクエア。
무의미하군요.
この明かりクスハイバー。
도망치지 마.
힘을 줘. 우리 너 좋아.
프로토콜 경고. 에테르 전도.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우리 너 좋아.
진실! 모 로고스 호출 결 제거.
전 건너가겠어요. 평온이 다가왔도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経験解放。前この明かりクスハイバー。
모두를 괴롭히지 마. 좋은 소식이야. 온다. 협곡을 타고 출발이야. 힘을 줘.
정말 감사합니다.
용해 위성의식.
必ずや勝利。経験解放。
틀린 해답입니다.
ストライクエア。この明かりクスハイバー。
부름을 받았습니다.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고통이여 떠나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経験解放。
복귀! 아페이론!
前この明かりクスハイバー。
무의미하군요. 틀린 대답입니다.
협곡을 타고 출발이야.
좋은 소식이야!
변화. 프로세스 중단!
こ式
도망치지 마.
정말 감사합니다.
経験解放。
프로토콜 경고! 미덕의 도치! 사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トライクエ
원하는 것을 얻을 것입니다. 평온이 다가왔도다.
ア。必ずや勝利。この明かりをエクスカリバー。経験解放。
이데아 발현! 로고스 보충 결 제거!
この明かりをエクスカリバー。